안녕하세요, 찐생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찐쌤의 글로벌 투자의 정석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입니다. 오늘 첫눈치고는 눈이 너무 많이 왔죠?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다니실 때 굉장히 불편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진짜 많이 고생하셨는데요. 음, 오늘 이제 방송에 앞서서 한 가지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저녁에 이 글로벌 투자의 정석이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내일부터 미국이 휴장이고 그리고 금요일 날은 반장입니다. 이것 때문에 어, 매일 올라가는 글로벌 투자의 정석 이 시간이 이틀 동안은 영상을 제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 경험상 보면은 금요일 반장 같은 경우에도 거의 움직이지 않는 소강 상태에서 그냥 마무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영상 대신에 채널 커뮤니티에 글로 정리를 하도록 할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요, 지난밤 뉴스상으로는 지배했던 관세와 연준 의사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리고 전형적으로 연휴전 증시 형태를 보였던 미국 증시 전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확산된 주도주군의 안정적인 조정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그 의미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새벽에 있었던 미국 증시 전체적인 흐름을 볼 텐데요. 지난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으로 연휴 전에 보여주는 형태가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뉴스거리는 꽤 있었죠. 말씀드렸던 대로 관세, 의사록 이런 뉴스거리들은 꽤 있었는데 그냥 기자만 바쁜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그랬기 때문에 증시 자체로만 보면은 장중의 움직임 자체가 지극히 제한된 범위로 움직였던 것 같고, 그래서 증시 일봉상의 몸통이 굉장히 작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 제가 정리한 미국 증시 핵심 이슈는 관세, 의사록이 지배하지 못한 미국 증시, 또 두 번째는 빅테크, 간만에 빅테크의 상대적 강세, 그리고 세 번째는 확산된 주도, 주도주의 피크 아웃이 아닌 상태를 확인, 뭐 요런 세 가지 화두로 어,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씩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정리한 화두는 관세 그리고 의사록이 지배하지 못한 증시다, 이 부분입니다. 취임을 아직 안 했죠. 근데 트럼프가, 트럼프 당선자가 취임을 하자마자 멕시코, 음, 캐나다의 수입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세, 부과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시장 전체적으로 이끌었던, 음, 이슈는 관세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시장에 크게 반응을 주지는 못했던 이슈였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라는 게 결국은 물가의 문제로 귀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이후에 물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물가가 자극되는지가 확인되면서 금융시장에 의미 있는 영향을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장 끝나고 나왔던 대표적인 기사 중에 하나가 어, 이 관세 악재가 실질적으로 시장에 패닉을 불러일으키진 않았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음, 흐름의 하나라고 볼 수 있어서 제가 기사 제목을 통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대신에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 관세 문제는 시간을 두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긴 한데, 대신에 이게 이제 굉장히 대단한 뉴스거리고 분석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와 관련해서 수많은 레포트들도 나올 거고 수많은 기사들도 나올 거예요. 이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막 쌓이면 음, 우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이게 진짜 뭐 대단한 위험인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오히려 더 골치 아프게 만드는 소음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거는 당분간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장의 물가에 본격적인 영향을 주는 시점 전까지는 일단 그냥 소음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의사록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 역시 음, 실질적으로 보면은 크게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의사록에 요번에 발표됐던 거의 핵심적인 좀 내용을 추려보면 점진적인 금리 인하, 그리고 금리 인하의 종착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중립금리에 대한 불확실성, 뭐 요런 것들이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어, 점진적인 금리 인하라는 부분은 사실 굉장히 당연한 스탠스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연준은 빅 컷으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하지만 빅 컷 이후에 물가가 아주 빠르게 안정화되고 있지 않다는 걸 우리는 확인을 했잖아요. 또 하나, 고용시장은 심각한 쇼크가 발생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 연준 입장에서 우리가 공격적으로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거고, 그러면 이미 금리 인하를 시작한 시점에서 점진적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 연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연한 선택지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중립금리에 대한 고민이 깊어졌다. 이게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의 주 핵심 내용이었는데요. 이제 중립금리란 말 제가 종종 설명드립니다만, 물가를 자극하지 않는 수준에서 경제 자체를 강화하거나 약화시키지 않는 수준의 자연금리, 말이 좀 어렵죠. 이 자연금리를 말하는데요. 제가 그동안 이제 몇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 방송을 어, 좀 오래 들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익숙해지지 않으셨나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요 중립금리 가지고 예전에 영상으로도 한번 만든 적이 있, 있긴 했는데 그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음, 앞으로도 종종 이 중립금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제가 이거에 대한 설명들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사실요, 중립금리에 대해서 연준의 중립금리 기대치가 기본적으로 꽤 상향 조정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한 일 년 정도 전만 하더라도 음, 중립금리 레벨을 한 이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설정하는 분위기였는데, 최근에는 이게 한 삼 퍼센트 내외까지도 올라온 상황입니다. 중립금리라는 게 사실 금리 인하 폭을 궁극적으로 결정하는 기준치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금리지만, 이게 실제 존재하는 금리는 아니거든요. 어, 실제 존재하는 금리가 아니고 연준과 같은 이런 중앙은행에서 추측해내고 추정해내야 되는 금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준 입장에서 현재 이 중립금리에 대한 고민이 깊어진 상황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연준이 금리 인하의 목표치를 어디로 두어야 할지 아직까지 정해지지 못한 불확실한 상황이다. 이런 걸 반증하는 뜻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다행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건 뭐냐면 이번 연준의 의사록을 그렇게 매파적으로 시장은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조금 더 더 호키시한 의사록과 호키시한 그 통화정책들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랬기 때문에 어, 페드워치를 보게 되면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보시는 것처럼 하루 전보다 오히려 이렇게 상향 조정됐고요. 상향 조정된 수치가 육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오기 전에 오십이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반반이었었단 말이죠. 그런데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오고 나서 오히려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약간 더 올라갔다. 그러니 시장은 이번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보다 덜 매파적으로 받아들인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굵직굵직한 뉴스가 있었지만 결국 그냥 기자만 바쁜 하루였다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증시 자체는 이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아주 전형적으로 연휴 전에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 그런 흐름이었었고, 실제로 증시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금리를 보게 되면 이 년물 금리는 단기적으로 추가 약세가 좀 나타났고, 또 그 전날 좀 많이 빠-, 빠졌던 십 년물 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의 의사록 이후에 주식시장도 많이 변하지 않았고 채권시장도 특별하게 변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연휴 전에 그냥 금융시장 자체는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관세, 의사록 등이 금융시장 전체를 지배하지 못했다라는 게 어저께 있었던 미국 금융시장 전체 첫 번째 키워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 어, 간만에 빅테크가 강세를 보였다, 상대적 강세를 보였다, 요거인 것 같습니다. 음, 어, 말씀드린 대로 제목에 있는 것처럼 빅테크들이 다 전반적인 강세였거든요. 어, 가장 강한 게 뭐였을까 이렇게 보면은 단기적으로 하락폭이 좀 컸던 음, 아마존이 삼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면서 요 정도 이런 흐름의 강세가 있었습니다. 뭐 아마존만 상승을 보였던 건 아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음, 기존에 있었던 이 박스권 중단 하단에서 또 상단 중단까지 올라가는 그런 반등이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뭐 애플도 오르고 뭐 구글도 오르고 메타도 오르고 다 이렇게 올랐는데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그렇다고 해서 빅테크 이 주식들이 뭔가 추세적으로 의미 있는 변곡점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의미 있는 추세적 변곡점은 나타나지 않은 가운데 빅테크의 상대적 강세가 있었고 이게 지수의 상승을 유발시켰다. 그냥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핵심 주도주군 중에 또, 또 다른 축이 핵심 반도체잖아요. 핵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틀 연속 급락했던 엔비디아가 겨우 이제 하락을 멈추는 정도의 소폭 강세가 있었던 게 특징이었던 것 같고, 또 다른 축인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정 구간 내에서 한 며칠째 크게 움직이지 못하고 등락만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 빅테크는 상대적으로 강했지만 핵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또 특별히 강하지도 않았던 흐름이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제가 정한 키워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산된 주도주군이 어저께 좀 안정조정을 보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꽤 의미 있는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들을 조금 드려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확산된 주도주군은 정말 특별한 강세 없이, 특별하게 강하거나 특별하게 약한 흐름 없이 마무리를 한 하루였는데요. 전반적인 흐름을 보자면 월요일 약세 전환을 했잖아요. 그 이후에 추가 하락 없이 소폭 상승이 기본적으로 전반적으로 나타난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오라클인데 그 전날 비교적 긴 몸통의 음선 이후에 다시 양선으로 반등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뭐 꼭 오라클만 그랬던 건 아니고 세일즈포스도 마찬가지 흐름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주목하고 있는 팔란티어도 어 이럴단 이렇게 그 전날 상승폭이 크게 둔화되는 음선 이후에 다시 소폭의 추가 상승세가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소프트웨어만 그랬던 것은 아니고, 음, 제가 항상 묶어서 같이 말씀드리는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도 이튼 같은 경우 특별한 충격 없이, 하지만 특별한 강화도 없이 그냥 견조한 상승 기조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버티브는 조금 더 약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본격적인 추세적인 셀 사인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연속 약세는 나타나지 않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만 그랬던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가장 강했던 섹터라고 하면 오히려 보면 이제 소형 원전, 소형 원전들이 상대적으로 가장 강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가 조정폭이 좀 컸습니다만 이렇게 회복해내는 연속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하나뿐만이 아니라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비더블유엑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아주 이렇게 견조한 상승 기조가 뭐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어지고 있는 수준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물론 이 주식들도 다 보시면 그 전날 상승 출발 약세 전환의 흐름이 나타났던 것이 사실, 사실이고요. 그러면 어 원전들은 강했던 거 아니야? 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원전 중에서 가장 음, 상승 탄력이 좋았던 게 뉴스케일 파워잖아요. 근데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는 또 연속 약세가 나타났습니다. 워낙 이 주식이 변동성이 높아가지고 새벽에 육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흐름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있는 상승 기조 자체에 대한 변화가 나타났다. 이 정도로 볼 수 있는 연속 약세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산된 주도주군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월요일날 강세 출발 약세 전환했었는데 추가 약세가 큰 폭으로 나타나면서 일종의 단기 피크 아웃 같은 그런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고 어떤 종목들은 반등, 어떤 종목들은 피크 아웃으로 볼 수 없는 추가 조정, 요 정도에서 마무리됐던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저는 이것 자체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확산된 주도주가 피크 아웃 할 거라고, 단기 피크 아웃 할 거라고 크게 걱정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세상 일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월요일날 장중에 빠른 하락 전환이 나타난 이후에 추가 연속 약세가 그렇게 후룩 하고 나타나 버리게 되면 그럼 그게 최악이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최악의 흐름은 지난밤에 나타나지 않았던 것 같고, 그렇다면 월요일날 있었던 상승 출발 하락 전환의 흐름이 단기 피크 아웃이 아니라는 게 확인됐다라는 거잖아요. 단기 피크 아웃이 아니란 얘기는 상승 기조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조정이고, 이 안정조정은 결국 확산된 주도주군에서 견조한 상승 추세가 있었다, 이걸 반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면 결국 시장은 굉장히 좋은 흐름 안에서 마무리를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게 뭐냐면 네트워크 하드웨어 종목 중에서 내심 기대했던 델 컴퓨터가 실적 발표 이후에요, 좀 아쉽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십 퍼센트대 이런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이제 이 델이 이렇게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확산된 주도주의 또 분위기가 망쳐지는 게 아니야? 뭐 요렇게 걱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 이거 실적 발표 이후에 빠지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건 음, 미시적인 개별적인 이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확장된 주도주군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다 실적 발표를 했어요. 이제 거의 대부분 실적 발표를 종료한 상황이고, 그 이후에 만들어지고 있는 추세가 이 정도의 흐름이라고 본다면 델의 약세는 그냥 델 하나만의 약세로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하나 정도 더 보고 갈까요? 음, 어저께 있었던 종목 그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던 섹터가 이제 전통 경기 민감주였잖아요. 전통 경기 민감주 중에서는 실제로 충격을 받은 섹터는 자동차 섹터, 이게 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자동차 섹터가 이런 약세를 보인 이유는 요거는 관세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세라는 게 아예 영향을 안 준 건 아니지만 일정 부분 미시적으로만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지엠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의 공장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관세에 음, 직격탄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또 그 보면 어, 지엠만 이랬지 또 포드는 그렇게 또 심각한 충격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관세 문제는 일부 종목에만 좀 심한 충격을 보여줬던 그런 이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같은 경우 은행주도 전반적으로 조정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견조한 상승 기조 안에서 특별하게 변화되지 않는 상황에서 마무리를 했고, 캐터필라는 추가적인 상승 시도가 있었고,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소폭 약세였습니다만 그래도 현재 존재하고 있는 단기 상승 전환 흐름에 대한 이 흐름에 대한 훼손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 월요일날 상대적 절대적 강세를 보였던 음, 전통 경기 민감주들이 상승 전환한 종목들이 일부 있었는데 그 종목들의 흐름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전개되면서 마무리는 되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크게 악화된 시그널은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빅테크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던 건 요거는 사실 또 큰 의미는 없다, 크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보다는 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거는 확산된 주도주군에서 연속 약세가 나타나면서 단기 피크 아웃 같은 나타나면 안 되는 최악의 형태가 나타날까, 이게 그나마 걱정 요인이었었는데 그 걱정을 씻어주는 종목별 등락의 흐름이 있었다. 이게 오히려 더 의미가 있었던 문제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상승세가 오히려 더 확산된다. 전통 경기 민감주 중에서 일부에서 상승 확산이 있었으니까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흐름도 사실 크게 바뀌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증시 전체로만 놓, 전체를 조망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그냥 좋다라는 기존의 관점을 수정할 이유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밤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체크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오늘 밤에는 경제 이벤트가 좀 많아요. 그 내일 모레 쉬니까 오늘 밤 이제 그동안 있었던 거 몰아서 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오늘은 진짜 막 사람들 휴가 이미 많이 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 이벤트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상관없이 증시의 영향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크게 반향을 불러일으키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일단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연휴 이후에도 뭔가 시장의 하나의 변수로서 작동할 수 있는 이벤트가 오늘은 있으니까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오늘 밤에는 피씨이 물가지수하고 개인소득, 개인소비가 가장 중요한 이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전에 제가 이제는 피씨이는 중요하지 않고 개인소득, 개인소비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국면인데 개인소득, 개인소비 같은 경우에는 아직 트럼프 당선 이후에 제조업의 본격적인 개선이 없기 때문에 음, 결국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다, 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오늘 어, 개인소득, 개인소비뿐만 아니라 내구재 주문 발표도 있단 말이죠. 근데 내구재 주문도 앞으로는 중요해질 건데 아직까지 중요해지는 시점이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요거 생각을 약간 좀 바꾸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피씨, 어, 이번 에프오엠씨 의사록 앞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 이것들을 보게 되면 음, 결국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도 물가가 bumpy하다고 지금 많이, 영어로 bumpy하다, 울퉁불퉁하다라는 뜻인데 bumpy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물가가 쉽게 안정 경로를 찾고 있지 못해요. 그래서 이게 금리를 점진적으로 내리게 되는데 어떤 이 기조의 일종의 중요한 변수다, 요런 언급이 있었거든요. 때마침 우리가 어, 트럼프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 어, 선임 이후에 십 년물 금리가 조정을 받기 시작을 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만일 피씨이가 오늘 생각보다 좀 더 높게 나오게 된다고 하면 금리가 다시 위로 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위로 튀면 오늘, 오늘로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연휴가 끝나고 나서 약간의 증시에 부담, 증시, 금리가 다시 위로 튀는 거니까 증시의 부담 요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씨이를 조금 주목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개인소득, 개인소비, 내구재 주문 등의 발표가 있는데 어, 요거는 그렇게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온 직후이고 금리가 일단은 상승 기조에서 일단은 일단락되고 둔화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또 고용지표는 늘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주 목요일날 발표되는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오늘 밤에 발표되거든요. <laughs> 내일 쉬니까. 그래서 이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흐름도 좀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오늘 체크리스트로 드리겠습니다. 체크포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자체로는 진짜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이게 다 지금 고향 가는 날이거든요. 고향 가는 날이고 휴가도 엄청 많이 내고, 미국이 휴일은 많지 않은데 일반 직장인이 누릴 수 있는 휴가가 엄청 많은 나라잖아요. 그래서 되게 잘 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시장은 그냥 소강 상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 하나만 보-, 놓고 보면 특별한 점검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걱정했던 확산된 주도주에서 단기 피크 아웃 시그널은 없는 거로 일단은 확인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에서 뭔가 특별한 점검사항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그냥 사실, 어, 이번 주는 미국 크리스마스 빼놓고는 최대 명절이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죠. 그런 거가 있으니까 음, 시장은 지금 금융시장은 소강 상태에서 오늘은 뭐 별 볼 것 없이 그냥 마무리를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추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전망이랑 전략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전략 변화도 당연히 가져갈 이유가 없겠죠. 음, 시장이 소강 상태이긴 하지만 위험지구가 뚜렷한 것도 아니고, 앞서 우리가 시장을 계속해서 정리했던 것처럼 시장은 계속 좋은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주식을 사팔사팔 할 이유도 없고, 사팔사팔 하면 밤새야 되잖아요, 미국장 보면서. 그럴 이유도 없고요. 그냥 꾸준하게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포지션 그대로 계속해서 유지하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주식 비중은 팔에서 구십 퍼센트고요. 미국 주도주 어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렸는데 또 말씀드려본다면 핵심 주도주가 있을 거예요. 이건 핵심 반도체 엔비디아 브로드컴이 있을 거고, 빅테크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영역으로 보면은 진짜 AI 소프트웨어 종목들이 있을 거고, 또 의료용 에이아이도 있을 겁니다. 하드웨어로 넘어가 본다면 네트워크 하드웨어도 있을 거고, 원전도 있을 거고요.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도 있을 거고요. 테슬라도 이제는 주, 음, 주도주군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유에스 주도주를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의 비중으로 가져가고, 미국 경기 민감주 그러면 뭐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은행, 러셀 이천 지수, 그다음에 소비유통지수 이런 것들을 이십오에서 삼십의 범위로 가져가는 기존의 포트폴리오 전략, 그리고 기존의 어, 음, 주식 비중 전략 그대로 유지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음, 제가 준비한 내용 다 말씀드렸는데요. 뭐 시장도 그렇게 막 이런 것도 아니니까 제가 뭔가 길게 말씀드릴 건 없다, 어, 생각이 돼서 오늘 좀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어, 앞서 한번 말씀드린 대로요. 음, 내일과 모레는 글로벌 투자의 정석이 쉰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에 금요일은 글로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가 있는데요. 금요일 저녁 시황은 무료로 공개를 할 거니까 이것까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증시는 한산한 하루가 될 거니까 미국 증시 편하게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요. 어, 오늘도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